안녕하세요. 율리시스 9장 스킬라와 카립디스 편입니다. 스킬라와 카립디스는 지중해의 괴물들 이름입니다. 스킬라는 날카로운 산꼭대기에 살고 있던 6개의 머리를 가진 괴물로 배가 지나갈 때마다 선원들을 집어삼켰고, 카립디스는 시칠리 섬 주변에 있던 큰 소용돌이를 의인화한 것입니다. 오디세우스 일행은 키르케의 조언을 받아 이곳을 안전하게 통과합니다. 율리시스에서 이 일화는 9장의 끝부분에서 블룸이 괴물 같은 스티븐과 멀리건 일행을 피해 지나간다는 것으로 변용되고 있습니다. 이제 9장 소개를 시작하겠습니다. 율리시스 9장은 주로 국립도서관에서 스티븐이 세익스피어의 햄릿에 대한 자기만의 논리를 펼치는 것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때까지는 존재론적 갈등에 빠진 햄릿 왕자가 작가 세익스피어 자신의 분신이라는 해석이 지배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스티븐은 작가 세익스피어는 햄릿 왕자가 아닌 죽은 햄릿 왕이며, 햄릿 왕자는 자신의 죽은 아들 햄넷, 그리고 시동생과 바람피운 햄릿 왕자의 어머니 거트루드 왕비는 세익스피어의 부인인 앤 해서웨이라는 논리를 펼칩니다. 그러니까 햄릿 왕과 햄릿 왕자, 그리고 거트루드 왕비를 각각 세익스피어 자신과 자신의 죽은 아들 햄넷, 그리고 자신의 아내인 앤 해서웨이에 대입한 것이고요. 스티븐이 직접 설명하지는 않지만 이 논리는 그대로 블룸과 블룸의 죽은 아들 루디, 그리고 블룸의 아내 몰리에 직접 대입됩니다. 거트루드 왕비와 앤 해서웨이, 그리고 몰리는 모두 부정한 아내라는 공통점이 있고요. 그리고 세익스피어와 블룸의 아들 모두 어린 나이에 사망했습니다. 조이스가 블룸이라는 캐릭터를 설정할 때 세익스피어를 참고했음을 알 수 있는 대목이기도 한데요. 여기서 아들을 잃은 아버지와 정신적인 아버지를 찾는 스티븐이라는 구도가 설정되기도 하죠. 스티븐은 먼저 런던이라는 다른 세상으로 건너간 세익스피어가 죽음을 통해 저 세상으로 건너간 햄릿 왕과 같은 유령 같은 존재라는 걸 증명하고, 그리고 세익스피어의 아내인 앤 해서웨이는 고향에서 세익스피어의 동생과 불륜을 저질렀을 것이라 추론합니다. 그리고 그의 작품 속에 등장하는 모든 인물이 실제로 세익스피어 주변에 실존했던 인물들을 모델로 한다는 것을 밝혀내죠. 처음 보시는 분들에게는 9장의 내용이 매우 어려워서 먼저 간략한 구성에 대해 말씀드렸고요. 그 구성을 바탕으로 지금부터 스티븐의 논리에 대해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9장은 아일랜드 국립도서관 관장인 리스터 씨가 괴테의 빌헬름 마이스터를 이용해 세익스피어의 햄릿에 대한 감상을 토로하는 모습으로 시작합니다. 햄릿 왕자가 어려운 사실에 대항하는 아름다운 무능력의 몽상가라는 이론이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은 스티븐은 뻔한 이야기일 뿐이라고 조소합니다. 현재 도서관에는 스티븐과 도서관장을 비롯해 8장에서 잠깐 등장했던 신비주의자인 러셀과 문예 비평가인 존 이글링턴, 그리고 유미주의 학자인 베스트 씨 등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먼저 러셀은 예술작품은 교훈이나 깨달음을 주어야 한다고 말하는데 이 의견도 역시 스티븐에게는 의미 없는 것이고요. 그리고 유미주의자이자 스티븐의 동창생인 베스트 씨는 프랑스 작가 말라르메의 말을 인용하며 세익스피어의 햄릿은 호화롭고 침체된 살인 과장극이라 평합니다. 결국 유령 하나 때문에 9명의 목숨이 사라졌으니 말라르메의 말에도 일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때 스티븐은 유령이란 무엇인가에 대해 이야기하기 시작합니다. 유령이란 죽음을 통해, 부재를 통해, 관습의 변화를 통해 다른 세상으로 건너간 것이죠. 세익스피어 당시 런던은 그의 고향인 스트랫포드에서 멀리 떨어져 있었습니다. 그런 멀고 먼 런던으로부터 고향으로 돌아오는 세익스피어 또한 유령 같은 존재라는 것이죠. 자, 이제 막이 올랐습니다. 스티븐은 공교롭게도 율리시스의 배경과 같은 6월 중순의 어느 날 갑옷을 입고 무대에 올라 햄릿, 나는 너의 아비의 유령이다 라고 말하는 작가이자 배우인 세익스피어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그는 자신의 죽은 아들인 햄릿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는 박탈당한 자식이다. 나는 살해된 아버지다. 너의 어머니는 죄 많은 여왕, 타고난 해서웨이, 앤 세익스피어다 라고. 이 말을 들은 러셀이 반론을 제기합니다. 작가와 작품을 분리시켜 생각해야 하지 않는가 하는 것이었죠. 물론 옳은 말이고 베스트 씨 또한 러셀의 의견에 동의합니다. 이제 스티븐은 이들의 반박을 뛰어넘어야 합니다. 스티븐은 우리가 세익스피어 작품을 해석할 때 거의 고려하지 않는 세익스피어의 아내 앤 해서웨이에 주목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앤 해서웨이는 세익스피어보다 나이가 많았고 또 세익스피어보다 오래 살아남아서 고향으로 돌아와 사망한 그를 배웅했습니다. 계속해서 스티븐은 세익스피어가 앤 해서웨이를 유혹한 것이 아니라 정반대였을 거라고 주장합니다. 26의 여인이 어린 소년을 유혹했을 거라는 것이지요.
이에 대해 이런저런 말들이 오간 후 드디어 스티븐은 작가와 작품을 분리시켜 생각해야 하는 것은 맞지만 작가가 써내는 모든 글의 원천은 작가 자신의 경험에서 비롯될 수밖에 없다고 주장합니다. 그리고 스티븐은 햄릿 왕의 유령이 햄릿 왕자에게 자신이 잠자는 동안 독살당했다라 말했는데 어떻게 깊이 잠들어 있는 중간에 그것을 알 수 있었겠냐고 의문을 제기합니다. 햄릿 왕은 자신이 어떻게 죽었는지 몰라야 정상이죠. 하지만 세익스피어는 앤 해서웨이가 자신을 어떻게 배신했는지 알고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분신인 유령도 그 사실을 알고 있는 것으로 설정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오랜 작가 생활과 또 자신이 창조해낸 수많은 작품들에 지쳐서 마치 유령처럼 배신한 아내가 있는 고향으로 돌아갔다는 것이고, 고향에서 그를 기다리고 있었던 것은 이미 자신의 동생과 부정한 관계를 갖고 있던 아내 앤 해서웨이였다는 것입니다. 이때 멀리건이 들어옵니다. 멀리건은 만나기로 한 약속을 지키지 않은 스티븐을 원망하고 햄릿과 유령에 대해 말하는 스티븐을 조소합니다. 그리고 멀리건의 뒤를 이어 블룸이 들어오는데요. 멀리건은 밖에서 기다리다가 도서관 관장의 안내를 받고 이동하는 블룸의 뒷모습을 보며 도서관에 들어오는 길에 박물관에서 여신상의 아랫부분을 힐끔거리는 유태인을 목격했다고 떠들어댑니다. 마치 블룸을 잡아먹으려 드는 괴물 같은 모습입니다. 다시 이야기는 세익스피어로 돌아옵니다. 스티븐은 세익스피어가 런던에서 20년 동안 매우 풍족하게 살았고 여인들에게 인기도 많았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 사이 앤 해서웨이 역시 세익스피어의 동생과 관계를 가졌을 것이라고 추론합니다. 추론에는 근거가 있어야겠죠. 스티븐은 이 근거로 세익스피어가 앤 해서웨이와 결혼 생활을 한 34년 동안 왜 단 한 번도 아내에 대한 언급을 하지 않았는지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햄릿 5막에서 왕이 죽기 전부터 이미 햄릿 왕의 동생 클로디어스와 거트루드 왕비가 불륜 관계를 맺고 있었다는 암시를 삽입했다는 것입니다. 세익스피어는 런던에서 부자로 살면서도 고향에 있는 아내에게는 거의 돈을 보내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것 때문에 앤 해서웨이는 다른 사람들에게 빚을 져야 했다고 하는데요. 심지어 세익스피어가 최초로 작성한 유서에는 자신의 유산을 상속할 사람들의 명단에 앤 해서웨이의 이름은 아예 빠져 있었다고 합니다. 스티븐의 논리에 따르면 이 모든 사실은 앤 해서웨이의 부정한 행위를 빼놓고는 설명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어서 스티븐은 햄릿이 세익스피어 부친의 사망 무렵에 쓰여졌다고 언급하며 부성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스티븐이 생각하는 진정한 부성이란 한순간의 맹목적 발정에 의한 것이 아니라 유일한 생부로부터 유일한 생자에게로 전해지는 정신적인 자산이며 상속물입니다. 역시 인간은 생물학적 의미의 아버지가 아니라 정신적인 의미의 아버지를 찾아야 한다는 스티븐의 견해를 상징하는 대목인 것 같습니다. 이제 스티븐은 세익스피어가 그의 가족들을 어떤 방식으로 자신의 작품 속에 등장시켰는지 이야기합니다. 먼저 세익스피어의 어머니인 메리 아든은 희곡 뜻대로 하세요에 등장하는 아든의 숲속에 살아있고, 그리고 어머니가 사망했을 때는 희곡 코리올레이너스를 통해 세상에서 가장 고상한 여인으로 칭송하며 그녀의 죽음을 애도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아들의 죽음은 희곡 존 왕에 등장하는 젊은 아더의 죽음 장면에 등장합니다. 실제로 세익스피어는 존 왕을 자신의 아들이 사망했을 무렵 집필했다고 하네요. 그리고 햄릿에 등장하는 상복 입은 왕자 햄릿은 바로 자신의 죽은 아들 햄렛 세익스피어입니다. 스티븐과 블룸처럼 햄릿 왕자도 역시 상복을 입고 있습니다. 이제 앤 해서웨이가 등장할 차례인데요. 스티븐은 아내의 모습은 각각 안토니오와 클레오파트라, 트로일러스와 크레시다, 그리고 비너스와 아도니스의 여주인공들에게 반영되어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이 세 작품의 여주인공들은 모두 유혹녀라는 공통점이 있기 때문에 앤 해서웨이가 그녀들의 실제 모델이었다는 설이 있다고 합니다. 다음은 세익스피어의 형제들입니다. 세익스피어에게는 세 형제가 있었는데 그 이름은 각각 길버트, 에드먼드, 리처드입니다. 스티븐이 주목하는 것은 막내 동생 리처드입니다. 리처드는 희곡 리처드 3세의 주인공과 이름이 같은데 극중에서 리처드 왕은 공교롭게도 과부가 된 앤이라는 여성을 애인으로 만듭니다. 심지어 리처드 3세의 리처드 왕은 세익스피어의 작품에 등장하는 모든 왕들 중에서 존경받지 못하는 유일한 왕이라고 설명하는데요. 리처드와 앤이라는 주인공을 설정한 것 자체가 아내와 동생의 불륜에 대한 비난의 표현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스티븐은 남편과 아내의 무덤을 합장하던 당시 관례를 깨고 세익스피어가 자신의 아내 앤 해서웨이와 따로 묻히기를 유언했다는 사실을 이야기합니다. 실제로 그들은 따로따로 매장되었다고 하네요.
아까 신비주의자 러셀이 작가와 작품은 분리해서 생각해야 하는 것 아닌가 하고 반박했던 것을 기억하실 텐데요. 이때 스티븐은 작가가 써내는 모든 글의 원천은 작가 자신의 경험에서 비롯될 수밖에 없다고 주장했었죠. 햄릿과 세익스피어에 대한 스티븐의 길고 긴 논증은 역시 이 이야기로 마무리됩니다. 인간은 결국 자기 자신을 만날 수밖에 없다는 것인데요. 본문을 읽어보겠습니다. 모든 인생이란 나날이 거듭되는 수많은 날의 연속이요. 우리가 우리들 자신을 통하여 걸어갈 때 강도, 유령, 거인, 늙은이, 아내, 과부, 사랑하는 형제들과 만나지만 그러나 언제든지 결국에 만나는 것은 우리들 자신이요. 윌리엄 세익스피어의 햄릿 5막 1장에는 이제 모든 것을 결심하고 레어티즈와의 결투를 받아들인 햄릿 왕자가 나는 덴마크의 햄릿이다 라고 말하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대사가 결국 자기 자신을 만나는 데 성공한 햄릿 왕자의 선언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어쩌면 작가 조이스 또한 아일랜드 국민들 역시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발견해야 하고 그때서야 비로소 이 모든 무기력과 고통에서 벗어날 길을 찾게 될 것이라는 말을 하고 싶었던 게 아닐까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힘든 논쟁을 끝낸 스티븐은 더블린의 술집이 문 닫는 시간까지 술을 마시겠다 결심하며 자리에서 일어섭니다. 자신의 이론은 아직 손볼 부분이 많이 남아있지만 오늘은 아닙니다. 그런 생각을 하며 스티븐과 멀리건이 국립도서관을 빠져나오는 사이 블룸이 깍듯하게 인사하며 그들 사이를 빠져나가는 것으로 9장은 마무리됩니다. 오늘로 총 18장으로 구성된 율리시스의 반환점을 돌게 되었습니다. 9장이 특히 어려운 이유가 혹시 그걸 기념하는 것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 매우 어려운 내용이지만 작가 조이스의 분신인 스티븐의 마음속 깊은 생각이 가장 잘 드러난 장이니까 시간을 두고 반복해서 보시길 권해드리고요. 그렇게 해서 저보다 훨씬 더 많은 기호들을 발견하게 되기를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